오 층짜리 학생회관 건물 옆 두 평도 채 안 되는 작은 병원이 하나 있습니다. 그곳은 바로 구두병원. 이 작은 구두병원은 사십 년 넘게 굳건히 그리고 한결같이 학생회관 옆을 지켜왔는데요. 이 작은 공간 안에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 있을까요?
학교 있을 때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.
저희는 그 이야기가 궁금해졌습니다.
때보다.
저번에 촬영한다고 했었어.
아,
네. 지금 혹시 촬영 가능?
지금 하는 거야?
네, 그냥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 찍으려고.
내가 이제 한 사십 년 넘었죠, 사십 년. 내가 여기 들어온 지가 칠십이 년도인가 아마 칠십일 년도 들어온 것 같아. 하여튼 여기 설립자 계실 때 내가 일, 같이 일했으니까, 내가 일했으니까. 옛날에 처음에 들어올 때만 해도 학교가 벌써 건물 몇 개 없었어요, 그 당시는. 그 당시에는 이제 바닥 전부 다 진흙이었었고, 뭐 캠퍼스 워낙 좋았지. 워낙 캠퍼스 건물 몇 개 없으니까. 지금도 뭐 캠퍼스 좋지만은 그 당시에는 뭐 진짜 이것도 다 호수였어요, 이것도. 이 건, 이 건물도. 그, 그 당시 학생회관은 지금 저, 저 건물 짓잖아요, 저 건물. 저 거기 그 자리에 있었다고, 학생회관이. 거기서 다방도 있었고. 그러니까 벌써 세월이 그렇게 벌써 흘렀어요, 만큼. <laughs>
학교가 변하고 건물이 늘어난 만큼 어느덧 환갑이 넘으신 아저씨의 얼굴에도 주름이라는 나이테가 많이 늘었습니다. 긴 세월 동안 변하지 않은 건 이 구두병원 뿐이네요.
이러다가는 옛날에는 손도 많이 다쳤어요, 옛날에. 근데 지금도 이게 병신 됐잖아요, 이게, 여기, 여기가. 여기서 이게. 여기 칼질하다가 여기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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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, 이거 다, 이거 다 수술한 거 아니에요, 이게 전부 다. 그게 이 칼이, 이게, 이것처럼 칼 잘 드는 게 없다고. <laughs> 그러니까 다치고 난 다음부터 이제 칼질할 때 조심해요, 이제. 다치고 난 다음부터 조심해.
천공이 발생한 이후에 그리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.
손님들 안 올 때는 뭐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?
운동을 하죠, 운동을.
아, 네, 저도 맨날 아저씨 체조하는 거 많이 뵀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지금 여기 운동기구 다 있잖아요, 여기 안에.
아,
내가 운동한 지가 한 삼십 년 넘었어, 운동한 지가. 그러니까 지금도 맨날 운동한다고. 근데 몸을 너무 운동을 하다 몸이 다 망가뜨렸어. 너무 과격하게 하니까.
어, 혹시 근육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예?
근육.
<laughs> 이거, 이거, 이 다 보이는데, 이게.
나와?
지금은 다 운동화 신고 다녀 장사가 안 된다고, 지금은. 한 이 오 년 전부터 장사가 안 돼요. 그리고 생활하기가 힘들어. 그 전에만 해도 뭐 학생들 드시니까 이제 운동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요새는 봐봐요. 전부 다 운동화예요. 그리고 바깥에 같은 데도 나같이 이게 구두 사는 사람들이 생활이 안 되니까 일을 못 해. 일단 생활을 돼야 될 거 아니에요. 생활이 안 된다고. 그게 힘들어요. 나는 지금 나이도 먹고, 배운 게 또, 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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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라 뭐, 뭐 다른 걸 할 수가 없잖아. 저는 뭐 솔직히 내가 뭐 체력이 다른 하나까지 내가 배운 <laughs> 일단 학교에서 일하는 학생들 젊은 학생들 상대하니까 즐겁고, 특히 이제 학교니까 공기도 좋고 그러니까.
아,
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나이 보는 거 안 본다고. 누가 육십 넘었다고 누가 안 믿어, 안 믿어, 안 믿어요, 안 믿어.
진짜 동안이세요.
네.
요즘 들어 구두병원을 찾는 구두 환자들의 수는 많이 적어졌지만 아저씨와 오랫동안 정을 이어온 단골 손님들의 발길은 여전합니다.
그러니까 나한테 한번 온 사람들은 뜨내기 손님이 아니기 때문에, 바깥에는 뭐 뜨내기 손님들이 많잖아요. 그때는 바깥에 비싸. 비싸고 대충 해준다고. 근데 나한테 한번 온 사람들은 절대 그런 일이 없거든. 왜냐면 여기 다 단골이라. 그럴 때문에 찾아온다고.
저희는 아저씨 몰래 단골 손님을 수소문해 연락을 드렸고 단골
안녕하세요.
반갑네.
손님께서는 흔쾌히
네.
네.
학교를 찾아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저 나 이거 찍으려고 연락드려서
어디, 아, 어떻게, 어떻게 알고 형은?
다른 지금 실장님한테 <laughs> 연락드려서.
뭐 묘하게도 이제 친하게 된 게 성장을 이제 대전서 했다고 그러고 나도 대전서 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됐고 구두 병원이라고 돼 있잖아요.
형은 벌써 퇴직한 지가.
한 후배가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. 직접은 얘기를 못 하고 병원장님 잘못이세요. 그래서 왜 그랬더니 병원장님은 여러 가지 일을 한다는 거야. 그래 무슨 일을 하냐 그랬더니 병원장도 하시면서 시술을 직접 한다는 거지. 구두를 고치기도 하고 닦기도 하고 그러니까. 그리고 저 자전거가 앰뷸런스다 이거야. 그러니까 앰뷸런스도 직접 앰뷸런스 기사로 몰고도 가고 구두를 걷어온단 말이죠. 그 구두 걷어오는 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환자 이송도 해온다. <laughs>
말씀 들어보니까 막 유명한 막 드러머셨다고.
아, 아.
아.
<laughs>
<laughs> 노래를 잘하셨다고.
예, 그러니까 젊, 젊은 시절에 에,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까?
아, 옛날에 했었어요.
뭐 한바탕 잘 놀았지 뭐. <laughs> 나이트.
저녁에는 내가 밤에 이제 음악시간 좀 많이 했어요.
그 낮에 학교에서 쌓였던 스트레스 저녁에 드럼 치면서 다 해결하고
그 옛날에 이제 학교에서 직원들 내가 뭐 회식할 때 여기 와서 하고 그랬어요, 옛날에. 뭐, 오래전 얘기지, 그러니까. 벌써 안 한 지가 뭐 이십 년 훨씬 넘었네. 젊을, 젊을 때는 막 진짜 좋았지.
한 시절을 풍미했지. <laughs> 에, 여기서 건국대학교 산 증인인데다가 열심히 살아서 어, 일하는 것도 항상 자기 신발처럼. 그러니까.
어느덧 이 작은 구두병원의 네 번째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네 번째 이야기를 끝으로 이 영상은 마무리될 겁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이 영상의 끝을 마지막 이야기라 이름 붙이지 않으려고 합니다. 이곳 구두병원과 아저씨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테니까요.
행복, 행복하다고 생각해. 복 받았어, 복 받았어. <laughs> 학생들 좀 많이 좀 구두 신고 다니면 좋겠어. <laughs> 그렇게 그래서 이제 뭐 그래도 옛날처럼 다시 뭐 구두 신는 날 오겠지 하고 이제 일하고 있는 거지 뭐. <laughs>